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중국의 베이징입니다. 오늘은 베이징을 떠나가지고 몽골로 갑니다. 몽골로 가는 게 이 비행기 값이 막 칠십만 원이더라고요. 지금이 나담 축제 기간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너무 비싸가지고 여기서 그 몽골 국경 있는 데까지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가서 거기서 육로로 국경을 넘어서 기차 타고 울란바토르로 가려고 합니다. 아, 몽골은 제가 하도 좋아하는 나라라서 이번에 또 축제도 또 한다니까 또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한인민박에 묵었잖아요. 근데 있으면서 <laughs> 사장님 막 술자리 따라다니고 그랬거든요. 사장님 친구들이랑도 친해졌어요. 사장님 친구가 갑자기 고량주를 주셨어. 고량주를. 음, 겁나 비싸 보이는 걸 주셨어. 이거 봐. 아니, 원래는 여기서 그냥 먹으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 시간이. 오늘 가는데 내, 어제 주셔가지고. 근데 사장님이 집에 안 계셔가지고 인사를 못 드리고 나왔거든요. 예, 사장님. 예, 그 키 거기 그냥 그 집 안에다 놨어요. 아, 집 안 계신 것 같아서.
아니, 그래 지금 어디 갔어?
지금 일 층인데.
아, 아니 그 키 그 놔뒀으면 그 키 야금한 돈을 가져가야지.
예. 아, 아, 맞네, 맞네. 그 어디, 어디세요?
내 이 층이거든.
아, 이 층이세요?
아, 아,
아, 그 이 층으로 갈게요, 사장님, 그러면.
알았어.
네. 아,
뭐 벌써 떠나려고 그런다.
이제 슬슬 가야죠. 사장님, 점심 드셨어요?
아니, 아침 늦게 먹어갖고.
사장님 식사 안 드실 거예요?
아니, 안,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가볼게요.
그래, 갔다가.
그럼 또, 또 한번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또 오겠습니다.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그래, 어, 잘 가, 잉?
안녕히 계세요.
어, 그래, 어, 조심하고.
갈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응, 그래, 어.
여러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 오랜만에 짐을 보내야 돼요. 그래가지고 짐을 좀 뺄 거 빼고 이 가방 안에다가 고량주를 넣어야 돼요. 예, 이 빨래들로 얘네, 얘 약간 그 완충작용을 만들어놔야겠다. 아, 이거 크다 생각보다. 똑똑한 것 같아. 그죠? 누가 이런 생각을 했겠어. 마지막 완충 위에 지금 보딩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근데 사람들이 별로 안 가나 이거? 你好, 얼렌 하우터? 어? 뭐야, 아직 사십 분 남았는데 사람들이 이 정도로 줄 안 선 비행기 오랜만에 보는데? 삼십칠 엘. 사람 별로 없다. 아, 잘 왔습니다. 갑시다. 지금 가는 데가 내몽고 쪽이거든요. 내몽고 쪽으로 오니까 바로 지형이 다 사막이 됐어.
Thank you. 도착했습니다. 봐. 짐 찾고 있는데, 아니 여기서 우리 다시 들어가면 어떡해? 너무 빨리빨리 걸어오느라고 촬영하는 걸 깜빡했는데 하여튼 숙소 안에 들어왔습니다. 음? 여기가 만 원이에요. 와, 숙소 진짜 싸다. 하여튼 숙소 잘 들어왔고 일단 한숨 잘게요. 어우, 빨리 씻고 자야 될 것 같아. 아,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제 몽골로 가봅시다. 정확하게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데 국경 오면 뭐 다 똑같지. 버스 정류장 있거든요. 시외버스 터미널? 거기 가면 아마 버스 있을 거예요. 일단 버스 터미널 같은데 네, 들어갈게요. 버스 터미널이다 여기. 검사를 뭐 하는 것 같지 않은데? 와, 다 몽골어로, 아니, 몽골어로도 다 써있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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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It's okay.
It's okay? 아, thank you, thank you.
어.
<laughs> 어,
Camera is open?
어, 이거.
에이.
어, 응, 응.
<laughs>
짜밍우드.
아, 올라봤어 좋아?
짜밍우드. 어.
아, 나무 자와 올라봤어.
아, 아, small 택시 타고 가신다고?
택시, small 택시. 아, 한국 사람이에요?
네. 어, 한국어.
어, 어, 몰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여기는 왜 오는 거예요?
어, 한국어. 몽골 가려고요.
아, 몽골 가려고 몇 시에 가요?
응.
같이 가도 되죠?
아, 같이 가세요? 아, 가세요?
아, 나는 열두 시에 가요.
아, 그래요?
아, 같이 가고, 어, 뭐, 이거 하고 싶으면, 얘기하고 싶으면 같이 가도 돼요.
응. 어, 뭐 어떻게 말 그렇게 잘하세요? 한국에 계셨어요?
아, 왜 한국 사람인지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중국 사람인지 알고, 알고.
중국 사람 같이 생겼어요?
어, 어, 여기서, 택시, 그냥 열두 시 가요.
여기, 여기서 끊어야 돼요? 네.
아, 우리 집에서 이- 조금 있고, 밖에서 좀 있다가 또 가요.
어, 좋죠.
왜냐면 우리 친구도 있고, 우리 치, 친구에서 애기도,
예. 응. 응. 아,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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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택시 타면 얼마나 걸려요, 근데?
택시는 타면 오늘 열두 시에 도착하면 열한 시쯤?
응. 저녁?
저녁.
어.
빨리 가려고.
같이, 같이 갈래요?
아, 같이 가도 돼요.
같이 가도 돼요?
어, 어.
울란바토르? 어, 뭐야. 어, 저요 너무 좋죠. 좋아요. 같이 가요.
그럼 좋아요.
응.
야, 역시
역시 진짜 몽골은 한국어 능력자 진짜 많다니까.
아, better, better.
응. 아니, 한국에 좀 사셨어요?
어, 사시는 게 아니고 조금 한국에서 여행으로, 아, 여행.
살지 않고. 여행? 근데 어떻게 한국어 이렇게 잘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내가 한국어 학과로 졸업했거든요.
응. 어, 내, 내 아는 동생도 울란바토르에서 한국어학과 나왔는데? 울지바트.
아, 모르잖아요. 여기 올라봐도 한국말, 한국말 배우는 사람은 되게 많거든요.
너무 넓어? <laughs> 아니, 걔는 가이드였어가지고 아, 한국어학과 나왔어요.
이거 목걸이 배우예요.
아, Сайн байна уу.
어, 네.
Сайн байна уу. Миний нэр Йо гэдэг. Йо.
My name is
아, 신. Nice to meet you.
아, 아 배우예요, 진짜로.
응. 아, 배우요?
네, 몽골에서 인기가 많고 배우예요.
오. 배우라고요? 배우?
네, 진짜로.
아니, 무슨 옆집 아저씨랑 대화하듯이 대화하니까 몰랐잖아요.
아니, 내가 알고 있잖아요. 보고.
한국어를 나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나 지금 여기 어디지? 여기가
아, 저 이거 빼야 되겠다.
여기 사나봐.
안 먹어도 되겠다.
아, Сайн байна уу.
없었지? 여기서 뭐 하는, 뭐, 뭐 하는 거야?
쭈글 쭈글 쭈글.
물어보는데?
뭐 하는 거냐고?
어, 여기서.
여행.
알죠, 이네.
어.
어.
Миний нэр Йо гэдэг.
그 로카.
오카.
아.
어, 오카.
요.
아니 근데 두 분은 두 명은 몽골 사람이고 이거 하나 뭐야 이거?
어, 그 싸움 있잖아요.
응.
싸움 옷에서 입기 사람들은 이거 파란색 입고 이분이 큰 차, 큰 차 있잖아요.
응. 아. 응. 어.
그 차가 운전기사.
아, 확실히.
찍지 마. 진짜로.
어?
내가 얼굴이 이상하고.
어. 응. 아, 진짜 몽골 스타일 맞다. 딱 몽골 스타일이네. 이거 오이 올리고 저 계란 올리고 끝이지.
어.
잘 먹겠습니다. 뭐지?
사실
너가 만들었으니까 너한테 하면 되는 거야?
Тэгээ цадчихсан Монгол залуутай байсан.
진짜 몽골의 맛이다.
그건가? 맛있어?
몽골의 맛이야, 몽골의 맛. 맛있어, 맛있어. 거의 거의.
<laughs> 거의 없긴 한다.
마 전화 흐유지나.
응. 뭐야? 해석해줘. 빨리 해석해줘.
그 겨울 드라마
아, 근데
어.
있잖아요.
어, 겨울연가?
그거 창호.
어.
그거 말하는 거예요. 우리 창호가 아니 아니 우리 창호가 잘 있냐?
닮았다고? <laughs> 이제 몽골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차가 포장해줬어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것보다 테이프 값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테이프를 이렇게 칭칭 감았어. 몽골 갈 땐 이렇게 해야지 된대. 이거 근데 어, 좋다 이거 지금.
근데 이렇게 가면 좋지. 어.
저렇게 감싸네?
이거 맞지?
어.
아, 왜 이렇게 무겁냐?
네 집인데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좋아 좋아.
일로 와.
안돼. 사람이 많다. 오늘 이제 나담축제 시작 기간이라 사람들이 겁나 많은 것 같아. 어, 형님 저기 계시.
<laughs>
형님 아니잖아. 나는 친구잖아.
이거 해야 돼.
여기다 등록해야 돼?
어.
차차 근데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필요해. 이거 코로나 원래 코로나 나왔을 때 이거 그 있었어요.
아, 코로나 때문에 생긴 거야?
응.
아, 그러니까 뭐 헬스 뭐 이렇게 돼 있네. 여기 이제 들어가는데? 같이 가? 너 내 거 등록할 거야? <laughs> 알았어. 와, 짐 싸, 짐, 짐 넣는 게 전쟁이야, 전쟁. 이거 봐.
어?
내 것도 돼, 등록이?
어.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이제. 그냥, 그냥 졸졸 따라다니는 거예요. 오, 뭔가 입성합니다. 어. 어? 한국? 아, 한국, 한국 사람. <laughs> 어, 딱 알아보시네. 아까 건강한 게 이렇게 큐알코드를 줍니다. 근래 본 버스 중에 제일 낡았다. 왜냐면 의자가 다 이래. 너무 가운데 앉았나? 씨. 의자 가운데 거만 정상이야. 이거 봐. <laughs> 이거는 괜찮네. 아이고, 국경 보면서 들어갔다 올게요. 어. 어, 알았어. 출국 심사 다 받고 나왔어요. 이거 봐. 이거 짐 봐. <laughs> 아, 정신 진짜 하나도 없었다. 어, 짐 미쳤어. 여기 엑스레이를 통과를 못 하더라고 얘가. 재밌었어. 아, 전, 전쟁 같았어, 전쟁.
내가 화장실 갈게.
이제 좀 이따가 여기 버스가 온대요. 버스 타고 다시 이제 몽골 입국 신청하러 가야 돼. 한국. 어, 한국. <laughs> 어, 안녕하세요. 샌베너.
왔어요?
네, 한국에서 왔어요. 한국어 어, 어떻게 하세요, 한국어?
저는 거기에서 살았어요.
한국에서요?
네, 대학교도
어, 어디 대학교 나오셨어요?
건국대.
네? 어, 건국대학교. 몽골은 한국 사람, 한국어 할 수 있는 사람 너무 많아. 이게 짐을 실었다가 내렸다가 실었다 내렸다 해야 돼. 짝꿍이 바뀌었습니다. 그 형님 뭐 타실라나? 언제 타냐? 국경 통과합니다. 이제 몽골 쪽 입국 수속 받으러 가야 돼 또. 이거 들고 이거 <laughs> 해야 돼. 다들 여권 준비하고 있어요. 빨간 도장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계속 내려야 돼. 여기는 몽골 그 입국 심사하는 데 같아요. 근데 여기는 여기들 짐 다 갖고 내려야 되나? 일단 다 갖고 내릴게요. 내 짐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등에 맨 거 말고 그 선물 산 것들. 들어갔다 올게요 또. 이번에 입국 절차. 아, 아 사람들이 나 지금 바보 취급하고 있어. 왠지 알아요? 아, <laughs> 아, 야, 바일라, 바일라. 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바일라, 바일라. 아, 아, 왜 그러냐면 <laughs> 제가 버스에다 여권을 놓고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미그레이션 앞에서 막 이러고 있는데 <laughs> 야, 할아버지가 갖다 주셨어. 내 자리, 내 자리에 앉아 계시잖아. 육로 국경 통과할 때는 무슨 일이 없었던 적이 없어. 아, 자꾸 이렇게 막 보여주고 막 그러는 경우가 있으니까 옆자리에다 그냥 놨나 봐.
제자리에 놔야 됩니다, 여러분. 물건 제대로 놔주세요. 아, 겨우 살았다 진짜. 하여튼 이미그레이션 잘 통과했습니다. 그냥 <laughs> 여권 주면 통과시켜 주긴 줘요. 진짜 생각해보면 고프로 안 잃어버리는 게 신기하다니까. 잃어버릴 수 있는 거 거의 다 한 번씩 잃어버렸어. 근데 여권을 두고 올 생각을 했지? 이런 비슷한 상황을 겪어서 버스를 놓친 적이 있어요. 나를 버리고 버스가 가더라고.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아주 섬뜩했는데 그래도 잘 살아남았습니다. 내 진짜 정 많이 든 여권이란 말이야. 이거 이거 거의 나왔어요. <laughs> 한 번 더 검사하나봐. 이 도장 찍힌 걸 자꾸 확인하네. 드디어 국경 통과했습니다. 아, 쉽지 않았다, 쉽지 않았어. 아, 형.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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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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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유비, 여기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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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아, миний хүн, миний хүн.
하여튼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그 기차역 있는 쪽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자밍 자밍우드라고, 여기는 기차역이고 여기는 이제 버스 터미널 같은 그런 곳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차 타고 가요. 차 타고 가는데 이거 타고 가요. 차 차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아, 그래, 그래. 그치.
기차 기차 취소하고 오자.
어.
야, 정신이 하나도 없다 진짜.
어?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 여권이 잘 챙겨야 돼.
어. 그러니까 여권 잘 챙겨야지. 나 원래 여권 잘 챙기는데.
택시는 이, 이, 일 인당 팔만?
팔? 팔만 투그릭?
독일.
어.
그, 그, 그 돈이 있잖아요.
위안, 위안.
환전, 환전을 해도 돼.
그건 한 사만 원 있겠다 그래도.
자, 돈이 여기 지금은 그 뭐지?
응.
이, 이런 돈이 없고 그래가지고 이따가 아니면 그 몽골 울란바토 가서 돈.
응. 울란바타르에 있는 역 가면 되지.
응. 어.
아, 돈이 여긴 없대?
오늘 취소하는 사람이 많, 많아서 돈 끝났대요.
그럼 이거 그냥 보여주고 울란바타르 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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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혼자 어디서 해? 어? 원래 여기 은행에서 하려 했는데 은행 문 닫은 거지? 아닌가? 아, 여기야?
맞네.
많, 많다니까 생각보다. 너무 어렵다 야.
자.
택시비 팔만 빼고 삼만 몇천 남았어. 나 뒤로 앉아? 야, 괜찮아? 아, 야, 좀만 더 와봐, 씨. 어, 엉덩이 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편해. 응? 응. 지지, 지지. 그거 지지야, 지지. 어렁, 미안하다. <laughs> 오늘 아마 밤중에 도착할 것 같아요. 얘는 밤에 또 클럽 간대. 새벽 한 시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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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대단하네요.
봐. 그런 말 하지 마.
아, 비밀이야?
어.
다 말랑말랑해.
응.
오, 팔 봐.
응.
근데 얘가 늠름해. 한 번도 안 울었어 지금까지. 야, 나 진짜 자리 하나도 없어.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
괜찮습니다.
안 괜찮아 보이십니다만.
괜찮습니다. 에이.
밖에 좀 풍경 좀 찍어야겠네. 풍경이랄 게 없어. 그냥 사막이에요.
Амар ёо.
보이세요? 밖에 경찰 있거든요? 밖에 경찰 있는데 왜 그러냐면 사람 너무 많이 타가지고.
아니 아니. 근데 딱 말이 안 닿잖아요.
어. 돈, 돈 좀 달라 그러는 거야? 아니면 벌금 달, 벌금 내라는 거야?
돈.
돈 달라고?
응.
얼마? 친구 뭐, 뭔데? 명함?
응.
어?
Компаниуд захирж байна.
어. 오, 친구 잘 나가?
지금 말 잘해.
Хөө таньдаг хүний ачаад бензин
지금 다 같이 회의 중이에요. 나가. 어, 어, 오.
아는 사람한테 전화하고 경찰한테 전화하고 끝.
어. 진짜?
어.
고히라고 좀 전해줘.
아니야.
Энэ
다닐 거예요, 언니 그냥.
아, 이거 봐, 애기가 나 이렇게 점잖은 애기를 처음 봤어. 지금 차 엄청 흔들리거든요? 집, 집보다 편하게 자는 것 같아요.
유튜브 왔어.
이거 봐. 한 번도 안 울어, 한 번도. 엄마가 옆에서 맥주 마시고 술 마시고 놀아도 옆에서 가만히 구경만 한대요. 맞지?
저밖에
어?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아니 애가 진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앉아놓으면 앉아놓은 대로, 누우면 눕는 대로.
갱스터 마.
Gangster mom.
네.
<laughs> 우와. 아, 아, 진짜 그냥 몽골이다. 이거 봐요. 앞에 아무것도 없어. 저 갱, gangster mom 또 담배 피러 나온다. 그지?
갱스터에 어떤 발가 다 가서 이제.
아, 날씨 너무 좋다. 어, gangster mom cigarette time. <laughs> 야, 얘는 진짜 대단하다. 그랬어요. 한 번도 안 울었어요. 여이 여이 여이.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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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단이 갱단이야 여기?
어?
갱단이야 갱단?
아니.
다시 출발했습니다. 갑시다.
За энийг ийм бичмээр.
이거 좀 보세요 여러분. 발가락이 다섯 개예요. 발이 겁나 말랑말랑해요. 여러분 만지고 싶죠? 저만 만질 거예요. 이거 봐요. 여러분 이제 사막이 거의 끝났고 초원, 초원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늘 봐요. 미쳤죠? 아이고, 저녁 먹는다고 잠깐 샀어요. 지금 아홉 시 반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두 시간만 더 가면 도착한대요. 아, 한 열두 시쯤에 도착할 것 같아. 근데 아홉 시 반인데 아직도 뒤에 보이시죠? 해 덜 졌어. 몰라. 근데 저 돈이 없어가지고 차차한테 돈 빌려야 돼요.
뭐야?
<laughs> 그래서 차차가 돈 빌려준대. 뭐 먹을까?
뭐 먹을까?
나 못, 못 읽는데 내가 뭘 먹는지 어떻게 알아? 아무거나. 이름 뭐지 이거?
조이방.
초원?
어.
음, 좀 더 야생의 맛이다. 양 냄새가 많이 나는 뜻입니다. 몽골 음식은 케찹이 제일 중요해. 호쇼르라고 만두 같은 건데 안에 고기만 있어요.
음, 음.
좀 덥다요.
다른 것도 넣어도 돼. 감자랑.
나온 순서대로 맛있네. 아, 맛있어.
Бараг наадмын шиг.
아, 나 이거 호쇼르 잘한다. 음, 음.
많이 먹어라.
아, 네, 여러분 이제 지금 울란바타르에 잘 도착했고요. 친구도 싸우고 있어. 나 일단 가, 갈게. 내일 모레 보자. 모레 봐. 어? 아, 아 원래 데려다 준다 했다가 저 아줌마가, 아저씨랑 아줌마가 안 데려다 준다 그랬나 봐. 그래가지고 돈 냈는데 왜 안 데려다 주냐 이러고 <laughs> 지금 싸우고 있고. 하여튼 오늘 스펙타클한 하루였네요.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은 자기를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아십니까? 다시 지도 한 바퀴 돌아가서. 오빠, nice to meet you.